그대가 웃고 있으면 나도 웃음이 나와. 그대가 웃고 있으면 무장해제가 완료. 그대가 울고 있으면 내 가슴 무너지고 어떻게 달래야 하나. Oh no, 당신은 웃는 게 예뻐. 푸르른 하늘처럼 볼수록 아름다워. 파도에 흘러가는 눈부신 햇살 같아. 가슴이 두근거려 설레는 기분이야. 변하지 않는 내 마음 다 보여주고 싶어. 그대를 웃게 만드는 이유가 되고 싶어. 험한 길 내가 갈 테니 항상 그대는 웃기만 해. 그대가 울고 있으면 내 가슴 무너지고 어떻게 달래야 하나. Oh no, 당신은 웃는 게 예뻐. 지나온 시간들이 아쉽고 그리워도 우리의 사랑만은 변하지 않을 거야. Oh, 나이가 들어가도 서럽고 두려워도 변하지 않는 단 하나, 너에겐 내가 있어. 시간이 흐른 어느 날 오늘을 잊지 말고 그대와 내가 닮아가 서로의 웃는 모습, 그대와 내가 닮아가 서로의 웃는 얼굴. 어떤가요? 노래 좋아요? 감사합니다. 여러분이 웃으면 저도 좋아요. 그래서 그대가 웃으면 좋아라는 노래 <laughs> 불러드렸고, <laughs> 네. 지금 이제 제가 저번 주에 서울 그 올림픽홀에서 처음으로 단독 콘서트를 이틀 동안 진행을 했는데 상당히 힘들게 한 나머지 <laughs> 지금 목 상태가 많이 좋지 않아서 죄송스럽습니다. 우리 <laughs> 아니, 예? 살이 빠졌어요. 예, 연예인이니까 살 관리해야죠. 예. 이제 연예인이 됐으니까 항상 살찌면 안 되고, 예, 여러분이 좋아해 주신 그때 그 모습을 유지하기 위해서 열심히 하고 있다는 점 알아주셨으면 좋겠고, 오늘 굉장히 다들 기뻐 보이세요? 신나 보이세요? 네, 감사합니다. 근처에 계신 분들 잘 보이세요? 네, 강진. 네? 네? 5만. 우리 엔돌핀 여러분, 네, 정말 감사드립니다. 팬카페가 5만을 달성했어요. 감사합니다. 제가 강진은 그 에어컨 설치할 때, 에어컨 설치 다닐 때 강진, 장흥, 강진 이렇게 코스로 한 번씩 왔었거든요. 네. 강진 굉장히 반갑고, 강진 청자가 또 유명하잖아요. 진짜 강진 청자 축제 딱 이 시기에 기억해 놓으셨다가 여러분 내년에 하면 또 오셔야 됩니다.
에? 뭐라고요? 넥타이도 청자로 딱 맞췄다고. 예, 아유, 안목이 대단하시네. 맞아요. 보시죠. 머리가 어째? 머리가 난리가 나네. 품위 유지. 맞아요. 품위 유지. 실제로 보니까 반갑죠, 여러분. 네, 저도 정말 반가워요. 네, 항상 이렇게 우리 집 근처 올 때마다 굉장히 여러분 반갑고, 여러분 항상 건강하셔야 됩니다. 행복하셔야 되고, 항상 신나게 즐겁게. 네. <laughs> 자, 그리고 또 제가 집이 목포니까 최근에 나온 신곡 중에 바다 사나이라고 있어요. 바다 사나이. 네. 바다 사나이 들려드리겠습니다.